안녕하십니까. 스포츠뉴스입니다. 세 차례 음주운전이 적발된 강정호에 대해 KBO가 1년만 징계를 내렸죠. 비난 여론이 들끓으며 강정호를 퇴출하라는 국민청원까지 등장했습니다. 공을 넘겨받은 키움 구단은 더 난처해졌습니다. 김유빈 기자입니다.
그래서 반성하고 사죄를 먼저 하고 그리고 그 절차를 통해서
칼만 안 들었지 살인행위라고.
이제 공은 키움에 넘어갔습니다. 아직은 말을 아끼고 있습니다.
여론이라든가 지금 분위기나 이런 거는 계속
다 인지는 하고 있습니다. 이미 그건 당연히 고려하고 있었고요.
관건은 추가 징계 여부입니다. 실제로 최근 구단에선 음주운전 사건에 대해 훨씬 엄한 징계를 내리고 있습니다. 지난해 SK는 강승호에 대해 KBO의 징계와는 별도로 임의 탈퇴를 결정했고, 올해 삼성은 최충연에 대해 KBO 2배 수준의 징계를 내렸습니다. 구단의 자체 징계 수위에 따라 강정호의 복귀 시점은 내후년 이후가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채널A 뉴스 김유빈입니다.
축구스타 데이비드 베컴이 손흥민의 프로 정신에 감탄했습니다. 손흥민과 왕년의 스타 베컴의 특별한 만남.
For me as a player, it's very important you see top level because of the mentality.
오늘은 이들의 대화가 공개됐는데요.
For me as a footballer,
Where did that professionalism come from?
I think every player got talent from Premier League or every single club. I think the different, the professional, how you behave also off the pitch. I think this is very important as well.
프리미어리그 생활을 거듭할수록 실력이 좋아지는 손흥민의 성실성을 높이 산 겁니다. 베컴은 맨유의 상징 같은 선수였지만 유소년 시절을 토트넘에서 보냈습니다. 다음은 고수를 찾아섭니다. 아무리 격렬하게 움직여도 몸에서 공이 떨어지지 않는 사람이 있는데요. 프리스타일 축구의 진정한 달인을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이민준 기자입니다.
화려한 몸짓에 공과 한 몸처럼 움직이는 사나이가 있습니다. 국내 최고의 축구 프리스타일러 김태희. 주특기는 바로 비보이 춤에 연결된 기술입니다. 누워서 공을 유지하는 건 기본. 멈추지 않는 묘기에 눈을 뗄 수 없습니다. 고수에게 공의 종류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와.
도전!
농구공과 배구공으로 하는 도전. 실수도 했지만 이내 고수의 면모를 되찾습니다.
오케이. 제대로 성공.
축구공보다 작은 공들도 식은 죽 먹기입니다. 최고가 되기 위해 등하교 시간도 버리지 않았습니다.
뭐 중고등학교 때는 이제 뭐 발에 이제 감각을 더 기르기 위해서 뭐 등하교 때 뭐 한 번도 안 떨어뜨리고 이제 리프팅해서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좀 자주 했던 것 같아요.
평소 같으면 공연 참가로 바쁠 때지만 코로나19로 줄줄이 취소됐습니다. 아르바이트로 생계를 이어가면서도 꿈을 포기할 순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세계대회에서 뭐 좋은 성적도 한번 거둬보고 싶고 세계대회도 이제 한국에서 개최를 한번 해보고 싶은 게 목표예요.
올해 프리스타일 세계대회는 온라인으로 개최됩니다. 채널A 뉴스 이민준입니다.
또 다른 축구 고수 호날두는 발로 농구를 했네요. 성공 후 주먹을 불끈 세리머니도 잊지 않았습니다.